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첫 번째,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자, 벤 다이어그램을 조금 활용을 할 건데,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뭐 집합이 두 개 있을 때 이렇게 A, 이렇게 B 보통 나타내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 자리나 이 자리나 이 자리에다가 원소를 쓰는 거죠. 뭐 A라는 집합이 1, 2, 3이다. 그러면 1, 2, 3을 나누어서 쓰는 거지. B라는 집합이 1, 3, 4다. 1, 3, 4를 나눠서 쓰는 거예요. 원소를 나눠 쓰든가 아니면 영역을 표시하든가 이런 용도로 주로 사용이 되는데 원소의 개수로 활용이 될 수도 있어요. 원소의 개수도. 원소의 개수로. 자, 유한집합에서의 원소의 개수라는 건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무한집합에는 원소가 무한히 많으니까 몇 개라고 정할 수가 없겠죠. 자, 원소의 개수에 대한 문제는 대체로 유한집합일 때 성립한다는 거. 그래서 N, A 합집합 B는 NA 플러스 NB 마이너스 NA 교집합 B라는 공식이 첫 번째로 나오는데, 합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요 세 군데를 얘기하는 거지. 영역상으로. 거기 그 부분에 있는 원소의 총 합계를 얘기하는 거고요. NA라고 하는 것은 여기와 여기가 A죠. 예, 이 영역과 이 영역이 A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요거 여기 양쪽에 있는 거 원소 여기 몇 개, 여기 몇 개, 그걸 합친 걸 얘기하는 거고, B는 이쪽이겠죠. 또 교집합은 여기만 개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원소가 A개 있고 여기에 원소가 B개 있고 여기에 원소가 C개 있다. 이런 식으로 원소의 개수를 영역에다가 표시해주는 방법도 특히 원소의 개수에 대한 문제를 풀이할 때 유용합니다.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에 대한 문제는 여기 있는 공식만 가지고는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기본적인 거는 이런 공식들을 활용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조금 더 세밀한 문제들, 또 좀 변형된 문제들, 이런 것들을 풀이를 할 때는 부분집합이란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집합을 잘 표시를 한 다음에 영역별로 이렇게 원소의 개수를 체크를 해줘서 그 다음에 답을 구하는 이런 방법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양쪽 공식을 양쪽 공식을 같이 사용한다고요. 혼합해서 사용한다고요. 자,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이 그림상으로는 A하고 B하고 C 세 개를 다 더한 거죠. 얘 같은 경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얘기하는 거고요. NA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개예요. A가 아니에요. A 더하기 B죠. 얘는 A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얘는 B 더하기 C가 되는 거지. 물론 얘는 C가 되는 거죠. 요렇게만 더했다라고 하면 B죠. C가 아니고 B입니다. 요렇게만 더한다라고 하면 여기 요 두 개만 더한다라고 하면 B가 두 번 나와요. 그러니까 좌변은 B가 한 번밖에 없는데 우변은 B가 두 번 있다는 거지. 그래서 빼기, 가운데 겹치는 거 B를 한번 빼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와 같은 공식이 성립하는 건데, 아주 기본적인 형태로 이 공식 외워두시고요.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각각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더한 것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이 중에서 예를 들어서 3개 정도가 주어져 있다면 대체로 합집합 A, B 이렇게 많이 주어지는데 그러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계산해낼 수 있겠지. 물론 이제 벤 다이어그램으로도 충분히 처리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 그래서 이 공식은 이렇게 변형시켜서 하나 외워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N, A 합집합 B와 N, A 교집합 B. 어차피 똑같은 공식입니다. NA 플러스 NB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항시킨 모양이 되는 거죠. 합집합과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각각 더한 것은 따로따로 A, B의 원소의 개수를 더한 것과 같아진다라고 하는 공식이에요. 이 그림상으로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B 이렇게 하면 A 더하기 B, B 더하기 C와 같아진다라고 하는 거죠. 요 공식보다는 요 공식이 조금 더 쓸모가 많은 것 같아요. 보통 얘가 주어지고 얘를 구하라고 하는 형태의 문제가 더 많기 때문에 이 공식은 뭐 물론 이항을 시켜서 공식을 또 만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합집합과 교집합을 더한 것과 각각 더한 게 같다라고 공식을 외워두시면 좋겠고, 두 번째, 세 개일 때도 있어요. 집합이 세 개일 때 역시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해 보면 자리를 좀 많이 차지할 테니까 공식을 먼저 써보십시다. 처음에 봤을 때는 와, 공식이 너무 길다. 이거 어떻게 외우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규칙이 있어요. 예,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죠. 다 n이 붙습니다. 원소의 개수예요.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예요. 그 다음에 빼기 시작하는데 a 교집합 b, a 교집합 c, 아이고 또 빼야 되는데, 아이고 n을 또 빼먹었네. B 교집합 C인데 여기가 순서가 바뀌었군요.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교집합해서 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셋 다 교집합한 걸 한 번은 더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따로따로 따로 한 개짜리를 더하고 교집합, 교집합, 교집합을 빼고 세 개 교집합을 한번 더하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나오죠. 이런 형태입니다. 몇 번 써보면 또는 몇 번 눈으로 읽어보면 공식이 금방 외워질 거예요. 역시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해보면 A가 있고요. 세 개일 때는 이렇게 보통 많이 그린다고 했었죠. B, C 이렇게 생겼습니다. 각각의 원소의 개수들을 뭐 A, B, C, D, E, F, G 원소를 쓴 게 아니고 원소의 개수를 쓴 거예요. 합집합이라고 하면 당연히 한 개씩만 더해야 되겠죠. A, B, C, D, E, F, G 이렇게 한 개씩만 더하겠죠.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 더하기 G 이렇게 될 거예요. A라고 하는 건 4개죠. A, B, C, D. 그러니까 여기다 씁시다. A라고 하는 거는 A, B, C, D가 될 거고 B라고 하는 거는 B, C, E, F가 되겠죠. B, C, E, F 이렇게 되겠죠. B, C가 벌써 두 번씩 더해져 있네요. C라고 하는 거는 C, D, F, G겠죠. C, D, F, G 이런 식이 되겠지. 벌써 C는 세 번이나 더했군요. 네, 그 다음에 D는 두 번, B도 두 번, 뭐 F도 두 번 이런 식으로 더해져 있어요. 한 번씩만 더한 것도 있긴 있네요. A하고 F 이런 것들은 E도 있을 텐데 이렇게 세 개는 한 번씩만 더해져 있군요. 이제는 뺄 차례예요. 뺄 차례예요. A 교집합 B는 B, C 이 두 개가 A 교집합 B예요. 그래서 B, C를 뺍니다. 빼볼까요? B 한 번 빼고요. C 한 번 빼고요. B 한 번 빼고 C 한 번 뺐습니다. 그 다음에 B 교집합 C, B 교집합 C에서는 C하고 F겠죠. 그러면 C도 한 번 빼고요. F도 한 번 빼야 되겠네요. 이렇게요. 마지막으로 C 교집합 A, C와 A의 교집합은 여기 C하고 D겠죠. 그러면 C 한 번 빠지고 D 한 번 빠졌죠. 남는 걸 보면 여기까지 지금 계산을 한 거야. 얘네들은 다 더했어. A 있죠. B 있죠. C는 없네요. D, E, F, G. A, B, C, D, E, F, G 중에서 뭐만 없어요? C만 하나 없죠. C만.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뭘 해야 된다고요? 여기 있는 C를 한번 더해줘야지. 그래야지 좌변과 똑같아지는 거겠죠. 공식 자체가 성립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겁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제일 직관적으로 각각의 원소의 개수를 문자화해서 요게 성립한다라는 걸 설명을 한 거고요. 자, 공식을 이제 외울 차례겠죠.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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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거 빼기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교집합한 거 다시 더하기 셋 다 교집합한 거 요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길다고만 자꾸 생각하지 말고 이것들의 어떤 뭐 규칙 이런 것들을 좀 찾아서 외우면 훨씬 더 수월하게 외워질 거예요. 한 개짜리는 더하고 두 개짜리는 빼고 다시 세 개짜리는 더하고 지그재그 형태로 더하고 빼고 더하고 이렇게 해서 총 원소의 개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공식, 두 개짜리 좀 단순했었죠. 두 개짜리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공식, 또 세 개짜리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 이 두 가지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잘 외워두시고요. 예, 이 기본 공식으로만 물론 원소의 개수가 해결이 안 돼요. 예, 기본 공식을 사용할 수 있을 때는 사용을 하고 그 외에 추가적인 문제들은 대체로는 벤 다이어그램을 좀 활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끝.